어제부터 오늘 새벽까지 눈이 엄청 왔습니다. 이렇게 항아리 위도 소복소복. 이게 여기다가 철조망을 쳤어요. 왜냐면 수해 때 그 물난리가 나가지고 혹시 물난리가 또 날까 싶어서 여기에 다 무너져서 여기다가 이렇게 항아리 보호자고만 해서, 그래서 눈이 말도 못해요. 근데 지금은 눈이 그쳤어요. 그래서 지금 마당을 쓸러 나왔어요. 이렇게 제가 구찌봉을 잘라버렸어요. 저쪽 구찌봉이 커서 이쪽에 있어서 너무 크니까 길을 막아서 제가 구찌봉을 잘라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걸 치워야 되고 이제 마당을 쓸어야 됩니다. 뽀드득 뽀드득. 왜 있죠? 옛날에 이렇게 하얀 눈이 내렸을 때 첫발, 어? 이렇게 보시면 우리 모카 발자국밖에, 밤사이에 아무도 안 왔는데 우리 모카 발자국, 그리고 또 우리 처사가 눈 쓸러 내려왔어 온다고 해서 처사가 왔는지 눈을 쓰는지. 어머, 미끄러. 여기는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 고립이에요. 차도 못 내려가고 미끄럽고. 근데 그 도로에 제설 작업을 좀 했다 해서 신났어. 모카! 이렇게 여기에 썰매 타고 내려오면 딱. 근데 미끄러워요. 여기가 언덕이 심해서. 안녕.
간지럽지 않아?
지금 영하 17도? 아, 손 시렵네. 아, 쓸만하십니까?
안 쓸만하지.
<laughs> 조심해야 돼요. 여기가 미끄러워요. 아, 손 시렵습니다. 아, 저도 이제 눈을 좀 쓸어야 됩니다. 눈을 오는 건 좋은데 이제 돌아다녀가면서 눈을 치워야 되니까. 못 가. 너 그렇게 땅굴을 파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응? 얼굴이 그게 뭐야? 세수 좀 해. 응? 수도권이 있으니까.
50만 원.
뭐가?
그거 아저씨들 메고 하는 거.
아저씨들이 메고 하는 거? 그거 근데 뭐 저기처럼 땡기고 이러는 거야?
이거 땡기는 거지.
그 겨울 다 갔는데 뭐. 한번 내년에 생각해보자. 올해는 다 갔잖아. 눈이 오늘 얼마나 오겠어 이제. 그래도 올해는 눈이 많이 안 온 거야, 그지? 모카, 너 얼굴이 세수 좀 해. 아이고. 어? 세수 좀 해. 알았어? 어? 얼굴이 그게 뭐야? 아침에 세수 안 했어. 추워, 안 돼. 일어나.